그래요, 깡 여사님. 그래도 얼굴이 많이 행복해 보여요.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이 하도 많으니 웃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응? 니나노
그만하세요. 여러분, 그만하세요.
닐리리야 웃었으면 좋겠어요. 웃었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강 여사님 참 얼굴만 봐도 웃겨요.
이 얼굴이 그냥 됐겠냐? 이 얼굴이 그냥 된 것 같아? 내가 얼마나 참고 살았는지 당신이 알아? 이 얼굴이 어떻게 된 얼굴인데? 당신들이 알아? 아!
아이고,
왜 그래요?
목소리가 너무 커요. 좀 낮추세요.
네가 다 하잖아. 얘가 혼자 다 헤쳐먹는 거요. 나 인형이라고! <laughs> 아이고 참말로 웃었으면 좋겠어. 이 얼굴이 그냥 된 거 아니요. 참고 넘기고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아이고.
누구 때문에 그렇게 참았어요? 말씀하세요.
그 새끼,
그 새끼! 너 누구요?
우리 남편. 살아보니까 내 편 아니야, 나 내 편이야. 내 거 아니야.
누구 건데요?
옆집 아줌마 거.
자,
그년이 그렇게 좋냐 이 새끼야. 남자하고 살아보니까 남자는 두 가지요.
뭔데요?
애 아니면 개.
자,
집에 들어오면 애가 돼가지고 이것 저 저것 저 이것 저 저것 저 이것 저 저것 저 이것 저 저 답죠 리노콘죠.
안 주면
술만 처먹으면 개가 돼. 아이고 그래서 남자를 들을 때는 딱 쳐다보고 애게. <laughs> 남자는 내 애게야.
네.
로또야 로또.
남편이 왜요?
응. 안 나죠. 하나는 낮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로또야. <laughs> 어떻게 그렇게 안 났냐 이 로또야. <laughs> 살아도 살아도 안 나죠. 죽어도 안 낮을 거요 이 로또야. <laughs>
아유, 우리 강 여사님 남편 때문에 참고.
잠깐만 잠깐만.
왜요?
저기 계시네.
누구요?
앞에 계시네. 머리가 하얗고. 일어서요.
<laughs> 잠깐만 일어서 주세요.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예, 뒤로 돌아.
차렷 경례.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앉아요. 너가 그렇게 잘났냐?
저분 왜요?
가난히 노니까 닮았어.
네. 누구를 닮아?
우리 남편.
여기까지 따라오냐? 아, 여기가 어디라고 따라오냐?
자, 남편 아니잖아요.
닮았잖아.
자세히 보세요.
내 스타일이야. 나중에 차 한잔 합시다, 아저씨. 누가 오케이야? 따라오지 마라.
네, 저분이 남편분을 많이 닮았다고 그러는데
아저씨는 댁에서 식사를 몇 끼나 하셔요? 죄송한데.
댁에서 식사를 평균 한 끼.
일식시.
오, 한 끼를 먹으면 오, 한 끼도 안 먹으면
일식지. 영식님.
한 끼는 좀 내려가네.
일식시.
두 끼는
두 시간.
세 끼는
새끼야. 이 새끼가 어디서 새끼를 처먹고 돌아다녀? 줄여라 이 새끼야.
잠깐만. 간식을 먹으면
갓나 새끼야.
또 뭐 야식까지 챙겨 먹으면
종갓나 새끼야.
또 있어요?
또 있지.
뭔데요?
챙겨 먹을 거 다 챙겨놓고.
네.
사랑하는 아내를
사랑하는 아내분을
안 쳐다보네.
다 먹고
안 쳐다보네.
그러면
쌍놈의 새끼야. 그거는 쌍놈의 새끼야. 우리 남편이 쌍놈의 새끼거든. 아이고 이 새끼.
남편 때문에
참고 살았어요. 나한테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이 세마디만 잘해줘서도 내가 그냥 부드러워졌을 거야. 아, 아이고 그 새끼는 그걸 못해요. 쌍놈의 새끼는. 그게 안 돼요. 아저씨! 잘하냐?
얼굴 딱 본
안 하게 생겼네. 우리가 큰 거 달하냐고. 우리가 큰 거 달해요. 조그만한 거. 날 한마디 다이아 반지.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아, 그만하세요.
사랑한다.
아, 그만하세요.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남편 때문에
참고 살고.
또 누구 때문에 참았어요?
자식들 때문에 참고. 지금도 생각하면 가슴이 쌍놈의 새끼.
자.
지금도 자식 생각하면 가슴이 아파요. 답답하고.
또 누구 때문에 참고 사셨어요?
시어머니.
아, 자.
이런 씨.
나는 그래서 C자가 제일 싫어요. C, C, C. A, D, D, E, F, G. C자가 싫어. 비타민 C도 안 먹어. 시장도 안 간다.
아이고, 살아온 세월을 생각하니까
참을 수가 없도록. 어서 와요. 그럼 그럼. 쌈 싸고 왔어? 시원하겠어? 참을 수가 없도록. 내가 살아온 세월을 생각하면은 다 잃어버리고 산 것 같아요. 잃어버리고 잃어버리고.
뭘 잃어버리고 산 것 같아요?
내 시간도 잃어버리고 내 몸매도 잃어버리고 웃지 마라. 그냥 내 꿈도 잃어버리고 다 그냥 잃어버리고 산 것 같아요. 잃어버린 것은 아닐까, 늦어버린 것은 아닐까, 흘러버린 세월을 찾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을까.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난 참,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우후후, 우후, 우후. 예. 아이고, 잃어버리고 산 것 같아요.
그런데요,
내가 살다 보니까 잃어버리고 산 거 아니야. 내가 살아보니까 그 세월, 그 시간 절대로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소중한 시간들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적금 들은 거예요. 알았어? 적금 들어놓은 거요.
그래서 여러분, 그 시간들
꼭 찾았어야 돼.
그 세월들
꼭 찾았어야 돼. 절대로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세월이 어떤 시간인데 잃어버려요. 그 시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데, 그 세월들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티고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틀렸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다 찾았을 거예요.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더 행복해질 거예요.
옆에 계신 분에게 힘내라고
박수 한번 쳐야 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해.
강 여사님,
우리가 가장 소중한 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가장
소중한 거 그게 너요. 어? 가장 소중한 거 그게 뭐겠어? 바로 당신이요. 당신이 살아야 다 살아. 당신이 행복해야 다 행복해. 어? 당신이 먼저요. 알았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잘해주고 살아. 맨날 다른 사람 위해서 살고, 맨날 가족을 위해서 살고, 맨날 새끼들 위해서 살고, 이제는 누구? 당신들을 위해서 사세요.
맨날 살아가실 때 자기 자신한테는 맞아.
하지 마라. 넘어가라. 그만해라. 참아라. 그냥 대충 해라. 이러고 살았잖아.
이제는
하세요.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가고 싶은데
해. 먹어. 가라. 당장 가라. <laughs> 소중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여러분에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다시 다시!
다른 사람에게만 박수 치지 말고
바로 당신에게 박수! 소리 질러! 잘했어! 가슴에 손 한번 대죠. 아저씨도 해. 뭐 잔잔한 음악이 있으면 좀 깔아줘. 이때. 가슴에 손 한번 이렇게 대봐.
뭐 하려고요?
자기 이름을 좀 불러주려고 그래. 살아가면서 자기 이름 잊어버리고 살아. 은원이라는 이름으로 살다 보니까 내가 가진 이름 다 잊어버리고 살았지. 오늘 그 이름 좀 불러줘요. 가슴 손 한번 올리고
자기 자신의 이름을 한번
부드럽게 누구누구야 시작.
로게야.
세게 하지 말고 부드럽게 다정하게 시작.
로게야.
따라해 주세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사랑해 주지 못했어.
사랑해주지 못해서.
고맙다.
고맙다.
버텨줬어.
버텨줘서.
독한 거.
다시 한번 소중한 당신에게 다른 사람한테 박수 치지 말고
당신에게 박수!
여러분,
가장 소중한 것은 가장 가까이에 있어요. 알았어요? 네. 지금 옆에 가장 가까운 곳에 누가 있는지 쳐다보세요. 지금 누가 있어?
바로 그 사람이
소중한 사람이요. 그 사람이 가장 귀한 사람이요.
절대 그 소중한 사람
놓치지 마세요.
절대
소홀하게 대하지 마세요.
그 사람 때문에
당신이 있는 거요.
그 소중한 사람에게
노래라도 불러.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고맙소, 고맙소. 웃지 마라. 이 타이밍에 누가 웃어? 고맙소, 고맙소, 함께 갑시다. 알았어요?
옆에 계시는 소중한 사람에게
말을 좀 하세요.
소중하다고,
말을 좀 하세요.
귀한 분이라고
말을 좀 하셔.
옆에 계신 분 쳐다보고
소중하신 당신을 만나서 감사합니다. 시작! 더 세게 해라!
음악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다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노사연이가 들렀는데 만남이에요.
우리 소중한 만남을 이렇게 만났으니 서로 다른 것을 하나가 되었으면
이해하고 좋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 쳐다보시면서 한 말씀 하세요. 우리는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참 좋습니다. 그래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 소중한 분들에게 박수! 음악 틀어주세요. 네. 이 노래 부르면서 고맙다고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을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불러야 돼.
다 같이 만남 부르겠습니다. 우리
만남은 이렇게 몸도 흔들어주고, 아이고 좋다. 아저씨 해라.
우리 만남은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닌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그것은
바람,
우리의 바람이었어.
있기엔
있기에 너무나
나의 운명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바랄 수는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손잡아 돌아 손잡아
손잡고 후회하지 마세요.
후회하지 마라.
바보 같은 눈물
아, 바보 같은 눈물 흘리지 마라.
사랑합니다.
사랑해. 쳐다봐요. 쳐다보고 사랑해. 너를 사랑해. 박수해줘요. 박수.
여러분
사랑합니다. 계속 틀어줘. 왜 끊어? 미쳤냐? 2절.
계속해서
손잡고 눌러요.
손잡고 2절 계속.
계속해. 괜찮아?
괜찮아요.
힘내라.
손잡고
돌아보지 말라고. 힘내라고. 손잡고 흔들어.
돌아보지 마세요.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바보 같은 눈물도
아, 바보 같은 눈물 흘리지 마라.
사랑합니다.
사랑해.
아까 말하세요.
사랑해. 쳐다보고 너를 아저씨 쳐다봐야죠. 다시 한번 사랑해.
사랑해.
쳐다보고 예, 너를 사랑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깡 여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